거의 석 달이 걸려서 지금 요한계시록에 있는 일곱 개의 교회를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교회입니다. 앞 여섯 개 교회 다 살펴봤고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우리가 살펴본 일곱 교회 중에서 이제 오늘 거 빼고 여섯 개 중에서 보니까 어떤 교회는 칭찬만 들었고 어떤 교회는 예, 칭찬도 듣고 꾸지람도 듣고 이런 교회가 있었습니다. 칭찬만 들었던 교회는 지난번에 살펴봤던 빌라델비아 교회 그리고 서머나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느 교회 같고 우리 교회 같다 그랬죠. 그죠? 예. 그래서 빌라델비아 교회가 칭찬 들었던 것처럼 우리도 칭찬만 듣는 교회만 듣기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에베소 교회, 버가모, 두아디라 사 대 교회는 칭찬도 듣고 그리고 또 책망도 듣고 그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볼 교회는 야단만 듣습니다. 칭찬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야단만 듣습니다. 그것도 상당히 긴 절에 걸쳐가지고 여덟 절이죠. 여덟 절에 걸쳐가지고 야단만 먹습니다. 그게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서머나 교회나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칭찬만 듣는 교회만 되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뭔가를 성공하려 그러면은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성공을 합니다. 에디슨은 전구 하나 발명하려고 천 번을 실패한 후에 뭐 발견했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실패가 있었기 때문에 성공이 있습니다. 그렇죠. 처음에 우리가 운전면허 딸 때에 그냥 가가지고 덜커덕 따는 거 아니잖아요. 그 모르니까 배워가지고, 그죠? 가서 떨어져 보니까, 아, 다음엔 이렇게 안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안 하죠. 그죠? 큰 차 딸 때 더 합니다. 큰 차 딸 때는 더 어렵습니다. 실수한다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그리고 모른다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모른다는 걸 자기가 알면은요, 배우려고 해요. 이게 실패하는 것이, 모르는 것이 부끄럽거나 잘못한 게 아니라 말입니다. 그걸 먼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른다는 것을 모른다고 할 줄 알 때에 그 사람에게 발전이 있습니다. 배우려고 하니까. 잘못된 것을 잘못했다고 할 줄 아는 사람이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고 그 사람이 뭐가 있습니다. 왜? 잘못된 걸 알기 때문에 다음에 잘못 안 하거든. 근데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해. 자기가 잘났다 생각해. 그러니까 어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지 잘난 줄 알고 사니까 남들이 꼴값하네 그러는 거예요. 응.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됐다 그건 잘못됐다는 것을 깨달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지, 똑똑한 사람이지, 모르는 것 아는 채 하는 사람, 모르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잘못된 것은 잘못했다고 사과하면 다음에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까지 봤던 여섯 개의 교회가 칭찬도 만 듣고 칭찬과 책망도 들었지만 우리가 제일 주목해야 될 것은 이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책망만 듣거든. 그러면 책망만 들으면 뭐? 발전이 있는 거야. 책만 듣는 것만 안 하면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면서 야, 라오디게아 교회가 왜 책망만 들었는가? 그리고 들은 책망이 어떤 것인가? 라고 한번 살펴보면 내가 더 귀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방법이 요거 요거 안 하면 되겠구나 라고 알 수 있다는 겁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형편과 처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한 이백육십 년, 이백오십 년 전에 수리아에 있던 아오오커스 이 세라고 하는 왕이 이것을 건설했다고 합니다. 보통 보면은 도시를 건설하면 그때는 왕비 이름을 많이 땄나 봐. 앞에도 그런 게 있었죠. 그죠? 그래서 이 왕비 이름이 라오디게아였대요. 그래서 이 왕비 이름을 따서 라오디게아라고 그 교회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 교회는 금융업, 상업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돈이 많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부유했다고 합니다. 부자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육십일 년 때 이때 어, 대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래가지고 도시가 많이 파괴됐어요. 이때 로마가 지배했잖아요. 그러니까 로마에서 돈을 주겠다라고 지원을, 지원을 하겠다라고 알려줍니다. 돈 줘서 당신들 건물을 짓는데 돈 주겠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로마의 이 지원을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 괜찮다 그랬답니다. 안 받는다 그랬답니다. 그리고 이, 아, 그, 이 교회가 아니라 이, 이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이곳이 돈이 많은 도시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이렇게 좀 불났으니까 지원 막 오잖아요. 근데 돈이 많으니까 아이고 그까지 돈 안 받아도 우리 그 충분히 우리 자력으로 집 새로 지을 수 있으니까 돈 보내지 마세요. 지금 그 상황이 된 겁니다. 그 정도로 돈이 많았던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이 도시였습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골로새서 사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에바브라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 이 교회를 설립하고 이 교회를 위해서 봉사를 많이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도 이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애를 많이 썼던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봅시다. 이제 어떻게 예수님이 나타났느냐 봅시다. 십사 절에 보니까 먼저 나타난 것이 아멘이요 라고 했습니다. 그죠? 아멘이라는 뜻이 뭘까요? 아멘이라 하면서 아멘 뜻은 알아야지. <laughs> 아멘이라고 하는 말은 진실합니다, 소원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 말에 나도 함께합니다, 이런 뜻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고 난 다음에 아멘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말은 그 이 기도는 나의 진실입니다. 나는 이 기도대로 되기를 소원합니다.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내 기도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씀 보다가도 아멘 하잖아요. 그 말씀 내 것으로 받게 받겠습니다. 그 말씀이 내 기도입니다. 이게 말이에요. 알았죠? 그러니까 아멘이라고 하는 것은 그 뜻이 바로 진실하다, 소원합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육 절이 아멘이라는 말이 처음 나오는데 그때는 뭐라고 번역을 했냐면 이렇게 했어요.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땅에서 우리잖아. 우리가 나를 위해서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복을 구하려면 어떻게? 진리의 하나님께 복을 구해라. 그런데 여기 진리라는 말이 있잖아요. 요거를 진리를 진리라고 우리가 번역을 해놓았는데 원래 히브리서 원서에 보면 아멘의 하나님께 이렇게 돼 있어요. 아멘한, 즉 뭐요? 진실하고 소원하는 마음으로 그 하나님께 간구하라 이렇게 돼요. 거기 처음 나와요. 아멘이란 말이. 근데 여기 보니까 요한계시록에 와가지고 아멘이시요 그러네. 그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라고 하는 말씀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헬라어로 되어 있는데 이 헬라어 원문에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가 아니고 내가 아멘이요 아멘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아멘이 무슨 뜻이다? 진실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나는 아멘이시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뭐, 뭐야? 다시 말, 다시 말을 바꾸면 나는 진실하다. 이런 얘기.
나는 진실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회에 나타난 하나님, 예수님은 무슨 모습으로? 진실하신 예수님으로 나타난 거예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라고 합니다. 충성된 일꾼, 어떤 사람입니까? 주인이 말했습니다. 야, 오늘 저 산 너머, 어? 그 건너편 밭을 가서 좀 원한을 소를 데리고 가서 쟁이로 갈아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종이 가다가 보니까 너무 멀어. 산 넘어 가려니까 힘도 들고 가다 보니까 마침 그 산 넘기 전에 있는 텃밭에 거기도 밭을 갈 때가 된 거야. 그래서 산 너머까지 안 가고 그 텃밭을 갈았어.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주인에게 내가 오늘 산 너머 텃밭 안 갈고 거리도 멀고 힘들고 해서 또 다 못 갈 것 같아서 오늘은 내가 우리 앞에 있는 밭을 갈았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주인이 뭐라 그럴까? 잘했다 그럴까? 못했다 그럴까? 못했다 그랬지. 왜? 주인은 뭔가 생각이 있었을 거 아니야. 거기는 멀고 힘드니까 빨리 갈아놓고, 아니면 여기는 뭐 내일 다른 종 시키고 계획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말 안 들었잖아. 그러니까 충성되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자기 생각이 있지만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아니하고 누구 뜻대로? 주인의 뜻대로. 그러니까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것은 뭔 뜻이요? 내 뜻이 있지만, 내 생각이 있지만 내 생각대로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 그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충성된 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주일이야. 아, 오늘 나 교회 가지 말고 날도 좋은데 어디 놀러 가고 싶어. 어, 그런 마음이 들어왔어. 근데 충성된 하나님의 종이라면 어떻게? 오늘은 주일이니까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지, 하나님 만나야지 라고 하는 것이 충성된 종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렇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다고? 그래, 충성된 종이라고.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고요. 그죠? 모든 이들에게. 그리고 그의 뜻을 이루고자 행동했습니다. 잘 알다시피 마지막 날 밤에, 예? 마지막 날 밤에 기도드립니다. 그죠? 기도하죠. 뭐라 기도해요? 먼저 말하잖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요, 내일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로마 군병들이 올 것이고, 조금 있으면 내일이 되면 나는 그들에게 잡혀서 매 맞고 침 맞고 뺨 맞고 얻어 터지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못 박히고 창에 찔리고 내가 죽게 되는 고통을 받게 되는데 오늘, 오늘 밤새도록 얻어 터질 거란 말이야. 그날 밤새도록. 그잖아요. 그럴 건데 하나님 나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라고 예수님 합니다. 진짜 예수님이 그렇게 해요. 왜요? 그는 성정을 가진 몸이지만 또 몸이잖아요. 사람의 몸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때리면 아픈 거예요. 맞으면 아파요. 찔리면 아파요. 그러니까 싫은 거야. 그래서 뭐라 말합니까? 할 수만 있으시다면 이 잔을 내게서 멀리하고 나 이거 하기 싫습니다. 무섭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나 아버지의 뜻이라면 어떻게? 거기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뭐야? 이게 충성된 종이요. 내가 하기 싫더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고, 내가 하기 싫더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고, 내가 하고 싶더라도 하나님의 뜻이라, 뜻이 아니라면 안 하는 거. 그게 바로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나타났어? 진실되고 이런 충성된 종으로 예수님이 나타나셨네요. 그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가 나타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근본이 뭡니까? 쓰면 안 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지. 자는 자는 근본이 못 되었어. 근본이 안 됐어. 이 말은 뭐예요? 그를 욕하는 게 아니라 그 조상을 욕하는 기라. 아버지 엄마를 욕하는 기고. 그렇잖아요? 그 근본이 뭐예요? 그래서 근본이라고 해서 원래부터 있었던 그걸 근본이라고 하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이 창조의 근본이라는 것은 뭐야? 그 창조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창세 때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그죠? 창세 때부터. 창세기에서 창조할 때부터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으로 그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가 존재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어디 나타나냐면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성경 탁 치면 바로 탁 나올 거야. 여기 표시 있는 거 탁 치면 나올 거야. 거기 보면 이래 나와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이 뭐야? 로고스. 예수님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성자 예수님은 언제부터 있었다? 창조 때부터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를 믿습니다. 아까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했잖아. 여기 보면 창조주 하나님, 그 유일하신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 이 성부, 성자, 성령이잖아. 이 성부, 성령은 우리 믿잖아. 그죠? 이 성부, 성자, 성령이 창세 때부터 있었다. 함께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타난 것이고, 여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나는 그 근본이다. 창조의 근본이다. 이가 그 원래부터 존재했던 그가 바로 나고 내가 말한다. 이 얘기.